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 오늘 수요일이네. 수요일입니다. 예, 논을 이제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다 갈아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물이 들어오면 모내기가 되겠지요. 벌써 이런 계절이 왔습니다. 아, 이 논은 나쁘네. 제초제를 뿌렸네. 네, 로망입니다. 아, 정말 얘는 어, 여기서 진짜 어, 산전수전을 다 겪고 있는데, 어, 깊이감 있게 물이 정말 잘 들고 막 짱짱하니 진짜 멋지네요. 예, 얼굴 작은 다글다글하게 있는 아이들도 오, 끝내줍니다. 로망 만 이천 원입니다. 아, 얘는요 정말 여기서 어, 원종 복랑금 팔천 원입니다. 어, 재입고 됐습니다. 워낙 인기가 좋았고 밥도 너무 좋고 사이사이에 아이들이 막 계속 나오고 있고, 예, 그러니까 이게 햇빛을 보고 있으니까 더 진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집에 데려가셔서 더 진하고 멋진 아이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대비 짱입니다. 오, 예, 밥도 좋고요. 사이즈도 막 자구들도 너무 많고요. 원종 복랑금 팔천 원입니다. 아, 얼마나 잘 먹었는지. 에스메랄다가 정말 비싸거든요. 정말 비싼 아이가 이렇게, 예, 목대가 다 있습니다. 목대가 보자 보자, 니 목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목대가 완전히 이렇게 튼실하죠. 무겁습니다. 예, 에스메랄다 팔천 원입니다. 예, 요게 아이가 분지가 하더라, 분지를 하더라고요. 요렇게 이제 분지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요렇게 해서 분지가 됩니다. 그러면 머릿수가 많아지면 식구가 많이 늘어나면 좋겠지요. 에스메랄다 팔천 원입니다. 네, 용월입니다. 용월이, 어, 밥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어, 그래서 용월 요런 아이들은 뭐 워낙 그것도 잘 되잖아요. 저기, 어, 노숙 그 뭐야 겨울 월동, <laughs> 월동이 왜 생각이 안 나. 월동도 잘 되고 하니까 이 용월은 키우는데 정말 멋지게 수영 멋지게 해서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제주 할아버지는 먹기도 한다지요. 잎꽂이도 잘 됩니다. 용월. 그런데 그 옆에 보시면 짜잔, 철화예요. 철화. 어, 처음 봤어요? 어, 예, 용월 철화가 있더라고요. 용월 철화, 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작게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용월 철화가 이, 있어가지고 용월 철화를 데리고 왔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어, 나 진짜 기쁜 소식. 이렇게 한 번씩 하다가 농장 가서 보면 이런 아이들 있으니까 정말 기뻐요.
아, 칼리스타입니다. 어, 불꽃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 불꽃처럼. 예. 불꽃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수량이 많지 않아서 소개시키드리가 그렇지만 칼리스타 팔천 원입니다. 오, 불꽃 불꽃입니다. 아유, 끝내줍니다. 네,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아, 이 한 어, 삼, 사두 정도도 이 가격이 큰 대품들은 이 가격, 이 얼굴 정도 되는 아이들은 그 가격을 하더라고요. 근데 얘들은 이만 칠천 원, 어, 삼만 원도 아닙니다. 이만 칠천 원에 이 정도 벌겋게 물이 들어가지고 얼굴이 그냥 다 모여가지고 물이 더 들면 더 벌게지겠지요. 레드 환타지아 이만 칠천 원입니다. 아, 정말 이쁜 거 멋져요, 멋져요. 아, 짱입니다. 예. 네, 라탐입니다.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드는 줄 몰랐습니다. 이쁜 건 알았지만 이 정도로 이쁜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요 앞에 아이들은 그렇게 아직 물이 덜 들고 있고 앞으로 더 들 아이도 <laughs> 있습니다. 물 이쁘게 든 아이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만원짜리도 있는데요. 어찌나 물이 이쁘게 되는지 한번 소개만 시켜드리고 갈게요. 예, 라탐 주문하실 때 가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만원짜리는 와, 진짜 더 오래 묵은 아이들이라 끝내줍니다. 예, 음, 두 아이밖에 없어요. 어, 나 라탐이 이렇게 이쁜 줄 몰랐네요. 예, 라탐입니다. 키우기 좋던데요? 예, 뻘겋게 되는 실입니다. 쌍두가요. 지금 분갈이해서 덩치도 엄청 커졌고요. 어, 이제 뻘겋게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소개시켜 드립니다. 미리 데리고 가시는 분들이 미리 더 빨간 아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실이 만 원입니다. 네, 작지만요. 아주 똘똘하게 생겼는데요. 예, 금입니다. 예, 금입니다. 금기가 보이시죠? 예, 이름은 누구냐? 로젤리아 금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육천 원. 예, 반듯하고 동글동글하고, 예, 한엽스러운 아이들만 딱 데리고 왔습니다. 예, 요거 보시면, 예, 금기가 셜셜셜셜 있어가지고 요렇게 빨갛게 됩니다. 예, 새로운 창이나 자리가 많이 복잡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새로운 아이 로젤리아 금을 한번 끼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뭐 유행 따라 이렇게 가지만 이런 아이들은 있을 때 이렇게 데리고 키우셔야, 예, 저 조용히 키우시면 <laughs> 가치가 있는 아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프리티, 요거는 네 개밖에 없어요. 어제는 원종 프리티를 소개해 드렸는데 요거는 그냥 일반 프리티입니다. 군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그냥 다 합식해서 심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안 뽑아봐서 모릅니다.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얘기합니다. 어, 왜냐하면 저희는 화분채로 가기 때문에 어, 저기 뿌리 상태나, 왜냐하면 콩나물은 대충 얼굴을 보면 얘가 건강한지 안 한지 대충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새는 봄이기 때문에 뿌리 조금 그러면 다 싹 정리하고 새로 심으면 됩니다. 잘 난, 뿌리가 잘 나는 시기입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초보분들은 아, 뿌리가 이상하게 왔어야 하는데 뿌리 이상하게 온 거 아니고, 예, 조금 오래된 애들은 고사시키고 새로 뿌리를 다 냅니다. 예, 그게 정석입니다. 네, 진짜 멋집니다. 예, 얘가 누구냐, 목대도 보이시나요? 장엄하게 생겼죠. 프릴수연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아이들이, 예, 얼굴 하나 깨끗하게 진짜 이렇게 생겼죠. 요 아이들은 얼굴 마름이 없이 키우려면은 어, 여기 얼굴에다가 스프레이를 자주 해주시면 됩니다. 뿌리에다가 말고 물 줄 때는 전체적으로 밑에 물을 주지만 그렇지 않은 동안에는 얼굴에다가 스프레이를 해주시면 요런 마른 현상이 덜합니다. 콩나물이 겨울 내내 해서 요 아이들은 위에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요거는 프릴수연 아닙니다. 요건 또 다른 아이입니다. 요렇다고요. 예, 어, 해서 요렇게 키우시면 요렇게 깨끗한 잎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요것도 지금은 다시 되죠. 계속 이제 신경을 썼더니 이제 요 아이는 하엽질 아이고, 그래서 요 외두들은 이쁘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대가 다들 목질화가 돼가지고 아주 멋지죠. 예, 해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프릴수연, 프릴수연 팔천 원입니다. 예, 뮤즈팜입니다. 어, 뭐 그 사이에 아이들이 막 폭풍 성장합니다. 어, 목말라서 물 못 먹고 왔던 아이들은 물을 주면 건강하면 이렇게 확 빨아들여서 자기 몸을 딱 잘 만들어냅니다. 그, 그런 아이들은 건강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예, 잘 클 수 있습니다. 뮤직팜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색깔이 짙어, 예, 붉은 빛을 돕니다. 예. 네, 구찌입니다. 저번에 또 품절돼 갖고 못 데려가신 분들이 많은데요. 어, 사장님이 제가 필요하다 했더니 또 구해 갖고 오셨더라고요. 예, 어, 왜 구찌 했는지는 그 키워보시면 그 고로, 고급스러움이 나옵니다. 어, 큰 다발 한 다발입니다. 큰 다발 한 다발. 예, 아이들 풍성하게 여기 다 분지되고 있네, 그죠? 분지되고 있고 난리 났습니다. 여기도 분지되고 있고 해서 구찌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누브라입니다. 군생입니다. 우와, 이거 빨개지는 거 한번 보세요. 얘도 크고 있습니다. <laughs> 크고. 예, 이게 농장에서 분을 좀 위로 해서 심으면 되는데 흙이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여러분들 생각 집에서 분갈이 보시면 아시죠? 엄청 그 많이 들어가잖아요, 흙이. <laughs> 좀 더 위로 올려 심었으면 애가 훨씬 더, 예, 예, 지금 좀 넓은 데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누브라 군생 팔천 원입니다. 색감이 지금 정말 빨갛게 이쁘거든요. 네, 폴리스카이입니다. 아이가요, 동글동글하면서, 예, 하여튼 뭐 뭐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이거 아가보이드시 몽블랑 같기도 하고 폴리린지아나 그, 그 아이인 것 같기도 한데 어째 이렇게 똘똘하게 이렇게 하면서 전체적으로 물이 안으로 깊이감 있게 빨갛게 들겠죠. 전체적으로 아직 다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아이가 위에 라인부터 다 만들어서 들어가는 게 그 똘똘이 그 자체예요. 똘똘이 그 자체. 아우, 정말 너무 이뻐요. 예, 폴리스카이 오천 원입니다. 치아와, 어우, 짱짱 묵은 치아와 멋집니다. 예, 이게 뭐 치와와, 도테랑, 콜로라타, 시모야마, 콜로라타 무슨 뭐 많지요. 같이 대놓으면 다른 줄 압니다. 하나하나 따로 두면 콩나물도 모릅니다. 요거는 조금 더 넓네요. 치와와가 조금 더 넓은 그런 성격인데 확실하게 뭐가 특징이 어떻다고 얘기 못 하겠는데 하여튼 얘가 치와와면 치와와입니다. 치와와 <laughs> 삼천 원입니다. 네, 파랑새 군생입니다. 오, 정말 잘 컸어요. 예, 짱짱하게 잘 크고 파랑새가 분홍새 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거 한번 보세요. 그죠? 뭐 얼굴 두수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조금 있는 애는 이렇게 크게 얼굴이 크고 또 많이 있는 애는 얼굴이 좀 작고 한데, 예, 파랑새 어, 단단해졌습니다. 한번 키워보신 강추합니다. 와, 파드마 색깔 끝내줍니다. 그죠? 요렇게 물이 듭니다. 옆에는 식구가 더 많으니까 좀 들고 있죠. 예, 어, 파드마, 예, 어, 군생입니다. 외도가 요 정도 가격이니까 뭐 괜찮죠. 군생 가격 좋습니다. 네, 사라보니 슈퍼클론을 여기서 계속 묵히고 있었습니다. 빨갛게 되는 아이가 정말 이쁩니다. 그런데 지금 물 요 정도도 물이 들었는데 더 빨갛게 물이 들 겁니다. 어, 너무 이뻐서 제가 지금 계속 키우고 보고 키우고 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 만 이천 원, 사이즈도 좋습니다.
오, 루돌프 군생이 있었네요. 루돌프가 비싸잖아요. 예, 루돌프 군생 육천 원입니다. 아이들이 어, 참하게 여기서 잘 크고 있었군요. 어, 이렇게 잊어버리고 한 번씩 봐야 아이고야 오래간만이다 반갑다 합니다. <laughs> 예, 크지도 않은 어, 농장인데 아이들 다 일일이 다 이렇게 보는 게 또 놓칠 때가 있어요. 예, 루돌프 쌍두 육천 원입니다. 예, 확실히 아모에나가 어, 세수를 몇 번 했더니 이렇게 깨끗하고 이쁘고 이제 물이 완전 더 들라고 하고 있네요. 예, 아모에나 수량은 별로 없는데 그냥 한번 보세요. 예, 마음에 드시면 군생입니다. 목대도 있습니다. 아모에나 팔천 원입니다. 예, 확 리얼 레드 맞죠? Real red. Real, real하게 레드 되어 있습니다. 예, 정말 멋집니다. 아이고, 끝내줍니다. 이 색깔을 어찌한디야. 예, 얘들은 리얼 레드 되고 있는 중이네요. 예, 이거 얼굴이 더 많아서 확실히 얼굴이 많으면 어, 물이 빨리 덜 듭니다. 예, 성장은 잘했는데 이렇게 떨어, 가볍게 뜯어서 떨어져야 됩니다. 리얼 레드 만 이천 원입니다. 어, 진짜 이쁘네요. 짱입니다. 네, 기간티아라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엘히오르처럼 그렇게 어, 몽울이 져서 여름에 이제 어, 딱 잠자는 시기에 그때가 제일 이쁘거든요. 오, 어떻게 잠자는 시기가 더 이쁜 아이들이에요. 기간티아 가격도 저렴하고 요렇게 덜 묵어갑니다. 돌 말리고 있습니다. 요때가 이쁘니까 지금 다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멋집니다. 저렴할 때 데려가세요. 옆에 연지곤지는 연지곤지 하고 있네요. 빨갛게. <laughs> 예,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연지곤지. 예, 만 이천 원입니다. 네, 금기가 완전 쫙쫙 뻗어 있는 누브라 외두입니다. 예, 키우면 키울수록 카리스마가 더 쩔어드는데요. 누브라. 예, 요 아이들도 예, 다 그런 어, 금이라고 얘기 안 하고 금기가 있습니다. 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그죠? 어, 그래가지고 너무 잘생긴 거예요, 아이들이. 이 크는 게 클 때부터 뭐가 달라도 다르네요. 예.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가격을 말씀해 주셔야, 그, 적어 주셔야 됩니다. 문자에. 네. 아, 정말 색깔 너무 예쁘네요. 우와, 국악 기린금입니다. 아유, 분홍분홍 무슨 일부러 색을 칠해 놓은 것 같다. 그죠? 어, 이뻐요, 이뻐요. 정말 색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 옆에 봤더니 아이들이 정말 성장을 잘했더라고요. 어, 역시 엄마들, 엄마가 명품이라서 애들도 체험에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를 아직 못 해줘가지고 여기서 막 그냥 미어 터지고 있습니다. 체험에 만 삼천 원입니다. 손톱이 와, 이 아이는 또 요러네요. 오, 끝내줍니다. 이쪽에서 해야 되나? 예, 다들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는 아이 체험에 만 삼천 원입니다. 예, 레드와인. 와, 똘똘하고 짱짱합니다. 예, 어떻게 요렇게 완전히 똘똘하고 짱짱할 수가 있나요? 레드와인 만 원입니다. 예, 정말 건강합니다. 오, 얘는 진짜, 야, 와우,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요목조목 요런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이쁘게 잘 성장하죠. 요새 꽃 보는 다육이 보는 즐거움이 한가득이시죠. 예, 저도 막 일할 때는 막 힘든 줄 모르고 막 일을 합니다. 집에 가면 고단하죠. <laughs> 그래도 그 고단함에 하루를 잘 보냈다는 뿌듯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건강하시고, 예, 또 복된 날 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